자동차 카메트의 새로운 혁명. 세련되고 깔끔한 세워서 탁 세탁 카메트. 청소가 간편한 고품격의 맞춤형 세워서 탁 세탁 카메트. 상판은 은나노 PP 모노사로 안락한 쿠션감과 다이아몬드 그물형 조직으로 먼지나 이물질이 통과. 세워탁 카메트의 밑바닥은 PVC 코팅. 여기에 벨크와 고정고리 결착으로 미끄럼 방지. 발판을 흔들림 없이 꽉 잡아줍니다. 신발에서 떨어진 흙이나 먼지, 이물질은 집진 공간으로 떨어져 쌓이게 됩니다. 그래서 겉은 항상 깨끗합니다. 쌓인 이물질은 밑부분이 튀어있기 때문에 세워서 탁탁 치기만 하면 안에 있는 먼지나 이물질이 쏟아져 나와 청소가 간편합니다.
탁탁탁 털기만 하면 쓰레기와 먼지가 쫙 나오니까 너무 간편해요.
이젠 카메트 청소 이렇게 달라집니다. 낚시, 등산, 바닷가, 비오는 날 거리에서 신발에 묻은 오물로 더러워진 카메트. 세워서 탁탁 내려치기만 하면 모든 더러운 이물질이 밑으로 떨어지는 획기적인 방식의 고품격 맞춤형 카메트. 깔아주기만 하면 내 차의 품격이 살아납니다. 자, 그럼 고품격의 세탁 카메트 어떻게 좋은지 볼까요? 모래를 부어보겠습니다. 흙이나 모래가 기존 카메트는 그대로 남아있는 반면 세탁 카메트는 안으로 떨어져 보이지 않습니다. 세워서 탁탁 털어주면 기존 카메트는 모래가 사이사이에 그대로 박혀있지만 세탁 카메트는 모래가 밑으로 다 쏟아져 나옵니다. 그래서 세탁 카메트의 겉은 항상 깨끗합니다. 물이 얼마나 잘 빠지는지 생수를 부어보겠습니다. 기존 자사 매트는 물을 그대로 다 머금고 있습니다. 하지만 세워탁 카메트는 세우기만 하면 물이 밑으로 흐릅니다. 정말 쫙 잘 빠지네요. 그래서 눅눅하지 않고 냄새가 나지 않습니다. 냄새 항균 탈출을 한 번에 잡았습니다. 차 안이 항상 깨끗하고 상쾌합니다. 물 청소 때도 쫙 뿌려주면 어때요? 정말 간단하죠? 자동차 전문업체에서 100% 대한민국 기술력으로 만들었습니다.
특허받은 세워서 탁 카메트는 다이아몬드 그물망 조직 사이로 먼지와 이물질이 통과하면서 상하판 사이 집진 공간에 쌓이게 되고, 먼지와 오물은 그냥 세워서 탁탁 털어버리기만 하면 간단하게 청소가 끝나는 획기적인 제품입니다.
차 안에 카메트, 먼지에 얼룩, 세균은 기본, 칙칙하고 낡아서 냄새까지. 게다가 청소는 털어도 털어도 먼지는 끝없이 나오고 세척 후 말리기라도 할라 치면 문이 줄줄, 시간이 없어 그냥 올려놓으면 끊임없이 올라오는 쾌쾌한 냄새. 이젠 바꾸세요. 특허공법의 원단으로 만든 고품격 맞춤형 세워서 탁탁 세탁 카메트.
세워서 이렇게 턱턱턱 털면 쓰레기하고 먼지는 아래로 쏙 빠지고요. 겉은 이렇게 깨끗해요.
차를 탈 때마다 항상 깨끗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눈에 보이는 먼지나 쓰레기가 없으니까 항상 깨끗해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세워서 탁탁 고품격 맞춤형 세탁 카메트. 하나, 세탁 카메트는 깨끗합니다. 겉은 항상 깨끗하고 속에는 이렇게 많은 먼지와 이물질이 떨어져 숨어 있었네요. 눈에 띄는 먼지가 없으니 자주 청소할 필요가 없습니다. 둘, 고품격 맞춤형 주문 생산 방식. 승용차, 승합차, RV 차량, 고급 외제차 등 그 어떤 차종도 내 차에 딱 맞는 맞춤형 주문 생산 방식. 승용차 운전석과 조수석 그 어떤 차종도 만들어드립니다. 승합차, 고급 외제차, 여러 모양의 구조도 지금 타고 계신 차에 딱 맞게 제작.
세워서 탁 카메트는 고객의 주문을 받아 바로 제작에 들어가는 맞춤형 생산 방식을 도입하여 어떤 차종이든 고객이 가지고 계신 차에 딱 맞게 생산하고 있습니다.
세련된 디자인으로 차 안 분위기가 고품격으로 확 살아납니다.
어떤 차든 내 차에 딱 맞게 제작을 해주니까 탈 때마다 기분이 참 좋아요.
셋, 은나노 공법으로 항균 효과까지. 칙칙하고 낡아서 냄새까지 나던 매트. 이제 냄새, 항균, 탈취를 한 번에 잡았습니다. 차 안이 항상 깨끗하고 상쾌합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두 개 한 세트가 대파격가 69,800원, 69,800원. 일주일간 마음껏 사용해보시고 불만족하신다면 100% 환불 보장. 전국 어디에서나 무상으로 3년 AS까지. 내 차에 딱 맞는 주문 생산 방식의 맞춤형 카메트. 방송 중 전화하셔서 지금 타고 계신 어떤 차종이든 말씀해주세요. 새 차 같은 대변신을 원하신다면 더 이상 망설이지 마세요.
털어도 털어도 계속 나오는 이 먼지, 진공청소기로도 감당이 안 되셨죠? 이제는요, 특허받은 세워서 탁 카메트 하나면은요, 실내는 물론이고요, 창 공기까지 깨끗해집니다. 청소요, 그냥 세워서 탁탁탁 치면 되니까 쉬워도 너무 쉽죠?
상하판 사이 airspace 구조로 먼지나 이물질이 집진 공간으로 떨어져 쌓이게 됩니다. 세워서 아래 있는 먼지나 이물질만 탁탁 털어주면 청소 오케이! 기존 자사 제품과 세탁 카메트의 확연한 차이 눈으로 보이시죠? 와, 정말 몰라보게 깨끗해졌네요. 승용차, 승합차, RV 차량, 고급 외제차도 어떤 차종이든 깔아만 주세요. 카메트 하나 바꿨을 뿐인데 새 차 같은 대변신! 냄새, 항균 탈취를 한 번에 잡았습니다.
차 안이 항상 깨끗하고 상쾌합니다. 물 청소 때도 쫙 뿌려주면 어때요? 정말 간단하죠?
먼지와 쓰레기가 안 보이니까 차 안이 항상 깨끗해요.
청소는 빠르고 쉽고 간편하게 내 차 안이 365일 깔끔해집니다. 세워서 탁탁! 고품격 맞춤형 세탁 카메트. 사용하신 분들의 대만족! 이젠 여러분도 경험해보세요.
탁탁 털기만 하면 쓰레기와 먼지가 쫙 나오니까 너무 간편해요.
이젠 바꾸세요. 자동차 전문업체에서 100% 대한민국 기술력으로 만들었습니다. 특허 공법의 원단으로 만든 고품격의 세워서 탁탁 세탁 카메트.
먼지에 냄새에 세균까지 번식하는 골칫덩이 카메트. 이제는 은나노 항균 공법으로 세균 걱정까지 싹 잡았습니다. 자동차 카메트 때문에 오염되는 이 공기, 사랑하는 우리 가족을 생각하신다면 획기적인 방식에 세워서 탁탁탁 카메트로 바꿔보십시오.
자동차 카메트의 새로운 혁명. 세워서 탁탁 고품격 맞춤형 세탁 카메트. 운전석과 조수석 두 개 한 세트가 대파격가 69,800원, 69,800원. 일주일간 마음껏 사용해보시고 불만족하신다면 100% 환불 보장. 전국 어디에서나 무상으로 3년 AS까지 내 차에 딱 맞는 주문 생산 방식의 맞춤형 카메트. 방송 중 전화하셔서 지금 타고 계신 어떤 차종이든 말씀해주세요. 새 차 같은 대변신을 원하신다면 더 이상 망설이지 마세요.